파워포인트 여섯 번째 강좌입니다. 동영상 삽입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동영상 삽입하는 방법은 삽입에서 비디오를 눌러가지고 동영상을 찾아가지고서 삽입을 하는 겁니다. 근데 동영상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거든요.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유튜브에서 이렇게 어떤 검색을 했어요. 그랬을 적에 앞부분에 꼭 SS를 그냥 넣어주세요. 편하게 SS를 넣어주시고요. 엔터를 쳐주시면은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화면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작은 화면이 나오게 되면은 다운로드 HD MP3고요. MP4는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다운로드를 해가지고 저장을 하는데요. 저장을 이제 뭐 바탕화면에다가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뉴스라고 해서 MP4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MP4 파일로 해서 이제 다운로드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은요, 이렇게 바탕화면에 뉴스라고 이렇게 나오죠. MP4 파일 자체는 MP4죠. 그러면은 파워포인트에서요, 파워포인트에서 삽입해서 비디오를 눌러 주셔가지고요. 비디오를 눌러 주셔가지고 바탕화면에 지금 뉴스라고 되어 있죠. 뉴스를 눌러 주시면은요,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해서 그냥 누르시면은요, 나오게 되는데요.
태영호 영국 주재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걸 뭐 굳이 슬라이드 쇼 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좀 볼 수도 있으니까요.
태영호 영국 가능성이
이렇게 어느 부분들을 할 수가 있고요.
할 수 있다고
볼륨은 여기 있는 데서 이렇게 조절도 가능합니다.
9월.
그리고 이것에 대한 모든 것들은 여기 비디오 이걸 눌러놓은 상태에서 보면 비디오 서식들이 나오죠. 뭐 비디오의 형태라든지 이런 형태로 해줄 것이냐, 뭐 여러 가지 형태, 뭐 디자인을 설정을 하고, 뭐 이런 거에 재생을 할 적에 fade in, fade out, 뭐 어떻게 책갈피를 줄 거냐, 볼륨이나 반복, 재생, 뭐 이런 것들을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능한데요. 이게 MP4인데 사실 이게 삽입을 하다 보면은 삽입이 안 된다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2010에서는 MP4 파일도 MP4 동영상도 삽입이 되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코덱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 파워포인트하고 가장 맞는 것으로 변환을 시켜주는 필요가 있습니다. 변환하는 방법은 이 MP4 파일을 WMV 파일로 해야 되는데, 그것이 다운팝 인코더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요. 다운팝 인코더를 인코딩을 해야 되는데 MP4 파일 같은 경우에 여기다 이렇게 불러주세요. 그냥 바로 불러오기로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인코딩 하는 결과인데요. 결과의 환경 설정을 누르셔가지고요. 이것을 WMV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AVI도 괜찮고 뭐 다른 것도 괜찮은데 WMV가 제일 낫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어디에 인코딩 하느냐 저장하느냐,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놨습니다. 인코딩 시작을 누르시면은요, 이렇게 창이 뜨면서 MP4 파일이 WMV 파일로 이렇게 바꿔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MP4 파일 말고도 다른 것도 WMV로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바탕화면에 뉴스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동일하게 지금은 이거는 MP4 파일이 됐지만은 안 되는 경우에 또 비디오를 눌러 가지고요, 바탕화면에 여기 보면은 WMV 뉴스 이걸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용량이 작죠. 그래서 이걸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크기 조절해 가지고 동일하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퇴영 요청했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특 파견을 지시했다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조절이 가능합니다. 파워포인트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드 쇼를 해가지고 눌러주시면
퇴영 후 영국 주재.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삽입을 하고 하는데 오디오 삽입도 마찬가지예요. 오디오 삽입도 여기 있는 데서 오디오를 눌러가지고 뭐 오디오 파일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따라 가지고선 하시면 되는데요. 한번 볼까요? 오디오 파일이 있으면은요, 그 오디오 파일을 찾아가지고 누르면은 이렇게 오디오 파일이 뜨게 돼요. 그리고 오디오 파일에 대해서 슬라이드 쇼 하면은 이런 형태가 나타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거나 그렇지 않으면 미리 이렇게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디오 파일을 로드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오디오 파일은 그냥 기존에 여기다가도 이제 집어넣을 수가, 동일하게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그림이나 이런 부분 위에다가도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그림을 이런 그림이 삽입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오디오 파일을 동일하게 삽입을 하면은요, 슬라이드 쇼를 하면은 이걸 눌러 주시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오디오 파일이 되는데, 오디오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걸 누른 상황에서 말이에요. 오디오 재생 서식들이 있고요. 재생이 있는데 쇼하는 동안에 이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좀 거슬리잖아요. 요걸 꼭 눌러주세요. 쇼 동안에 숨기기. 그렇죠? 그 다음에 오디오를 뭐 반복하고 싶다, 자동 갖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요. 여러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 그래서 만약에 숨기는 것으로 하고요. 재생을 클릭할 때가 아니고 자동 실행, 보이는 대로 그냥 파일이 이쪽 화면이 보이면은 자동으로 실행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클릭을 해가지고 실행을 하는 거고, 보통 자동 실행을 하고요. 모든 슬라이드에 실행을 하는 것은 이쪽 1번, 2번, 3번 모든 곳에 오디오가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자동 실행으로 해가지고 시작을 할지 하는 것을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 있는 데서 슬라이드 쇼를 했어요. 그 다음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화면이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소리가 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오디오 실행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하는 것이 뭐냐면은 플래시 애니메이션이에요. 플래시 애니메이션은 여기에 원래는 2013서부터는 비디오 파일로 인식을 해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되는 데가 있고 안 되는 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플래시 애니메이션이요. SWF 플래시가 SWF나 이제 이런 게 이제 플래시 애니메이션인데요. 이런 애니메이션을 삽입을 한번 해보겠어요. 삽입을 하는데요. 그냥 동영상 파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SWF를 눌렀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부분이 이렇게 돼가지고 쇼를 하면은 어떤 보안 설정이나 뭐 다른 게 딱 걸려버리죠. 그것이 아니더라도 보안 설정 그냥 설정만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도 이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 모든 것 2007에서는 안 나오는데요. 또 그렇죠. 2010에서도 다른 것 때문에 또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포기를 하느냐? 아닙니다. SW Swift Point Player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걸 실행을 한번 쭉 이게 제가 첨부를 시켜 놓을 테니까요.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저기 혹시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다운로드를 받으면 됩니다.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Swift Point Player라는 것을 플레이를 하면은 실행을 하면은 추가 기능에 이런 게 생겨요. Flash Movie라는 것이 생겨요. 그러면은 Flash Movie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셔가지고요. 그 바탕화면에 지금 제가 Flash Movie를 이렇게 SWF 파일을 넣었어요. 그러면 Flash Movie라는 것이 동일하게 그림 삽입되는 것처럼 추가 기능 Flash Movie입니다. 이거는 어떤 때 생긴다고요? 이거 SW Point Player를 넣을 때 생긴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삽입이 돼버려요. 삽입이 돼버리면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하고요. Flash Movie를 플래시 애니메이션을 슬라이드 쇼를 딱 해버리면은요. 이렇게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움직이는 게 있죠. 빛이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플래시 애니메이션이 파워포인트에 삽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안 됐고 이건 됐고, 그래서 플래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고요. 플래시 애니메이션 여기다 좀 글씨를 좀 집어넣고 싶은데요. 글씨 집어넣으면은요 이거 안 됩니다. 글씨를 만약에 여기 있는 데다가 좋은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만약에 검정 글씨로 다시 할게요. 삽입해서 테스트 해가지고 좋은 여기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은 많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이게 플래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버리면은요, 이게 안 보여요. 글씨 같은 것이 안 보이고, 그림을 삽입을 해놔도 그림이 얘 밑에는 뜨는데 안 보여요. 플래시 애니메이션이 웃었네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좀 여기다 좀 넣을 수 있을까? 이거는요, Swish 프로그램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플래시 애니메이션의 Swish 프로그램인데 그것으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영상 삽입, 그 다음에 음원 삽입에서 꼭 쇼하는 동안 보이지 않고 자동 실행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플래시 삽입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플래시 삽입은 Swift Point 프로그램을 넣어가지고 실행을 해가지고요. 꼭 그런데 했는데 안 돼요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플래시 파워포인트를 껐다가 다시 켜야 실행된다. 추가 기능에서 플래시 무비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동영상에서는 이렇게 mp4 파일이 바로 적용이 될 수가 있는데 혹시나 안 되는 경우는 여기 나와 있죠. 뭐예요? downpop encoder라는 곳에서 WMV로 바꿔줘 가지고선 해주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파워포인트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